네, 마감시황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오기철 교보증권 차장입니다. 오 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한 주를 주식시장 어떻게 출발했습니까?
일단은 긍정적으로 출발을 한 것 같습니다. 지난 금요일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 성금요일로 인해서 시장의 가운데 국내 증시에 별다른 영향 요인이 나타나지 않은 그런 모습에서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약 8포인트 정도 상승한 3120선, 코스닥 지수는 0.3포인트 하락한 969포인트로 마감한 모습입니다. 전반적으로 이번 주 주요한 이벤트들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좀 관망세가 짙게 나타난 모습이었었고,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 개인과 외국인 양쪽 모두가 매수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관망세 속에서도 눈에 띄는 종목이 있었는데 어떤 종목들이었습니까?
일단 오늘 포스코 같은 경우가 일단은 중국의 철강 수출 환급금 인하로 인해서 국내 기업들의 반사 수익이 좀 기대된다고 하면서 오늘 포스코 5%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빅히트죠. 이제 하이브로 이제 사명을 변경을 했는데, 미국의 이제 글로벌 이제 기획사인 이타카 홀딩스를 이제 100% 인수를 하면서 일단 시장의 성장 전망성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장중 약 9%대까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내일 시장 전망 궁금한데요. 어떤 투자 전략이 필요할까요?
일단 이번 주 수요일이죠. 7일 국내 이제 보궐선거와 삼성전자 1분기 잠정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고요. 또한 미국의 이제 3월 FOMC 의사록 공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주중에 큰 변동성보다는 주요 이벤트를 앞두고 오늘과 같은 관망 흐름이 좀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주요 이벤트들을 앞두고 일단은 의사를 결정짓기보다는 이런 이벤트가 나온 후 확인 후에 일단 시장 좀 대응하시는 전략이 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마감시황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기철 교보증권 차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